자, 오늘 제가 스테이크를 해가지고 저만의 정원에서 먹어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함께 저의 정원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곳은 제가 혼자서 즐기는 곳이에요. 가끔가다 지인들이 오면 정말 홀딱 반하는 그런 곳입니다. 자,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음, 열대어가 살고 있어요. 저 안에도. 하지만 지금은 애들이 숨어서 나오질 않고 있네요. 개발 선인장이 지금 한창 피려고 몽우리가 엄청 맺혔어요. 너무 이쁘죠? 이 정원은 제가 혼자서 차를 마시거나 혼밥할 때 주로 이곳에서 먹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스테이크에 오렌지 주스, 그리고 국화 한 송이, 나머지는 다 원래 있던 것들. 보세요. 커피나무. 커피 좀 보세요. 커피 완전히 주렁주렁 열렸죠. 아, 어떻게 이렇게 커피가 많이 열릴 수가 있었는지 정말 너무 신기해요. 티비 보니까 연예인들도 뭐 커피나무 처음 봤다고 그러고 커피가 열릴까 막 그러는데 이렇게 많이 열립니다. 가정집 베란다에서 한 육, 칠 년 정도 된 나무인데 아, 너무 신기하죠. 저는 이런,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베란다를 꾸며놓고, 음, 이것도 보여드렸던 거 너무 아름답죠? 음. 자, 앉아서 우아하게 자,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laughs> 야채 호박을 좋아해요.
아름다운 베란다에서 혼자 스테이크 먹, 먹고 있는 여자. 다음에 또 아름다운 영상 올려드릴게요. 안녕.